일로 가면 왜 안 될까?
애기가 이거 안 하고 한다. 아, 귀여웠다, 애기가.
가볼래?
응.
유모차 넣으면 안 된대.
맞아.
한 가지 꼭 잡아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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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엄마 안녕.
안녕.
이모 안녕. 움직여. 오, 빠르다.
빠른데?
오. 이모 안녕 해줘. 이모 안녕.
안녕.
이모 안녕 해줘.
안녕.
이거 어떻게 타야 되노?
안고 타야지.
지 혼자 탈걸? 안 타나?
아, 엉덩이 존나 아프다. 하나, 둘, 셋.
오, 오, 야, 야, 야. 왜 그런 거야?
미끄럼틀 너무 오랜만에 타보는데.
나도 다시 타볼래.
그걸 다시 타본다고?
어, 잘하는데.
자, 하나, 둘, 셋.
오, 야, 야, 야. 저기 옆에도 열어봐, 사유라. 여기 옆에도. 어? 저기 열어봐, 저기. 있어? 없어? 그럼 있을 데가 없는데? 어디 갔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나?
어?
집에 막 되나?
어디에?
못 찾겠어.
여기 가봐. 있어?
응.
있는 것 같아? 야, 놀래라!
여기 흔들면 될라나 이거? 오늘 저를 여기로 부른 이유가 뭔가요?
짜잔!
이게 뭔가요?
오늘은 두바이에서 유명한 두바이 초콜릿이 아닌
뭐야?
대추야자, 바틸 대추야자. 이거 선물로 받아서 한번 먹어볼 거예요.
진짜 대추 안에 대추가 있네.
진짜 대추가 있어요. 이게 만수르가 즐겨 먹는 간식이고, 어디지? 사우디 왕실?
중동국가.
사우디 왕실에 납품이 되는 엄청 고급 간식이래.
두바이?
언박싱합니다.
저
갑니다.
맛있겠어. 와, 엄청 달 것 같아. 근데 대추야자 자체가 엄청 달대.
오,
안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몬드야? 피스타치오야?
아몬드도 있고 이게 맛이 안 까져.
약간
대추 향이 확 나는데? 그치?
겁나 단내도 나는데 엄청 건강한 맛일 것 같아.
이렇게 보면 이렇게 까줬고요. 초콜릿인가? 대추? 일단 대추 향이 확 나요.
아, 먹어보자.
이거는 호두인가? 호두인 것 같아. 먹어볼게요.
좀 맛없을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네. 맛있다.
생각보다 대추 맛이 안 나고 약간 카라멜 맛?
음, 엄청 단데?
근데 한 번에 두 개는 못 먹을 것 같아. 한 개 정도. 이거 커피랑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만수르가 좋아하는
이게 디저트라서 커피랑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달아요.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초콜릿이 아니고 완전 대추네. 와, 또 먹고 싶어? 술을? 와. 어제 그렇게 와인 먹어놓고 또 와인 드십니다.
샤도네이.
이번에는 이거. 처음 먹었던 게 엄청 단 거였다.
곶감 먹는 느낌인데?
꽃감.
머리가 좀 바보만. 저 원래 쉬는 날 수염을 잘 안 깎아요. 우리 조카가 이거 왜 이러냐 물어보더라.
이제 나머지는 넣어둘게요.